또 이렇게 2002 월드컵 레전드신데 혹시 어떻게 오게 되셨는지 한번 말씀.
네. 네. 아, 우리 저 노병준 감독이 새롭게 이제 팀을 맡아서 오늘 또 공개 테스트 좋은 선수들 선발할 수 있게 같이 좀 도움을 좀 주라고 요청을 받아서 흔쾌히 아주 기분 좋게 왔습니다. 선수 생활 오래 한 선수도 있고 지금 이제 막 한 선수도 있는데 또 이제 새로운 팀에서 기회를 얻기 위해서 열정적으로 또 경기하는 모습도 상당히 좋았고 또 뭐 선수들 열심히 했는데 좋은 결과 있어서 또 그라운드에서 저랑도 함께 만날 수 있는 그런 날을 한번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.
K리그 레전드시잖아요.
이번에 HR그룹이라는 회사에서 HRFC라는 독립구단을 창단하게 되었는데 제가 거기 감독으로 지금 배정되어 있는 상태고 선수들을 모으고 있는 중입니다.
그 독립구단이라는 게 많이 생소하고 이제 어떤 건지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.
네네. 일단 독립구단이라는 그 이름이 나온 게 한 10년 정도 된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. 저도 뭐 처음에는 생소했는데 뭐 취지나 뭐 방향성이나 이런 거를 생각했을 때 아, 좋은 의미를 가지고 있는 팀이구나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고등학교나 뭐 대학교 졸업을 하고 프로에 가는 친구들 그리고 뭐 세미 프로에 가는 친구들 그 이후에는 그 축구했던 친구들이 오갈 데가 없다는 게 참 안타깝게 지금 저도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그 독립구단이라는 그 팀을 보면서 아, 저런 것도 의미가 참 많겠구나. 축구를 사랑하고 좋아했던 친구들이 갈 데가 없어서 이렇게 그만두고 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그래서 축구생 선배로서 좀 안타까워 보여요. 그런 의미를 가지고 선수들을 좀 더 한 번 더 재기할 수 있고 한 번 더 도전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런 의미에서 저도 좀 많이 마음이 많이 기울였었어요. 개인적인 사나 뭐 여러 가지 부상이나 이런 여러 가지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좀 더 채워주면서 또 기회를 받지 못한 친구들을 한 번 더, 두 번 더 이렇게 기회를 좀 주고자 하는 그런 의미가 좀 많이 큽니다.
오늘 처음 시작한 거잖아요.
네.
방향은 좀 어떻게 될까요?
지금 제일 중요한 거는 선수들, 우리 진짜 보고도 하지도 못하는 선수들, 그리고 또 부상 이런 친구들이 와서 좀 저랑 같이 하면서 좀 차근차근 몸을 만들고 다른 팀들한테 좀 선보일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이제 좀 제공을 해야 될 것 같아요.
정말 레전드시잖아요. 아까 전에도 지금 이제 감독님 소개할 때 저 오늘 테스트 보러 온 선수들이 다 막 와, 와, 와 이러더라고요.
네네네. 아, 그러셨어요. 아, 그래요.
예.
<laughs> 일단 뭐 레전드라고 불러줘서 너무 감사하고, 어린 친구들이 또 저랑 또 나이 차도 많은데, 저를 또 알아봐 준다는 거는 참 저로서도 이제 영광이고요. 일단은 이 팀을 제가 어떻게 이끌어 나갈 것이냐는 것도 되게 많이 고민을 많이 하고 있고, 이 친구들이 뭐 아픈 상처도 있는 친구들도 있을 거고, 부상이나 이런 여러 가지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 심리적인 거나 마음적인 거를 제가 또 어떻게 또 움직여야 될지 그것도 고민도 하고 이제 공부도 하고 있고, 그런 친구들을 제가 뭐 다는 아니겠지만 그래도 K리그에서 있었던, 그리고 제가 또 운동을 하면서 겪어왔던 여러 가지 상황들을 우리 어린 친구들한테 많이 전수하고 가르쳐 준다면 충분히 발전성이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그 HR 독립축구단에 입단했을 때 구단 지원이 다른 독립축구단과는 다르다고 하더라고요.
네.
좀 차별화되어 있다고 하는데 어떤 부분이 있나요?
네. 제가 봤을 때도 일반 독립구단 시작할 때 이렇게 뭐 행사를 하거나 이런 부분들이 제가 볼 때는 좀 드물 것보다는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근데 이제 우리 신호정 대표님께서 그래도 적극적으로 지원해 주셔가지고 또 이렇게 큰 행사를 또 치르게 됐다는 게 저는 진짜 다른 구단보다는 좀 더 영향력이 더 크지 않을까, 선수들한테. 그리고 또 어필이랑 또 우리 팀의 안정성, 이런 것들을 좀 더 선수들이 잘 알지 않을까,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대표님이 축구에 대한 열정이 너무 많으셔서 너무 좋으셔서 저도 그 부분 덕분에 제가 또 이렇게 선택을 하게 된 거고, 그런 것들을 통해서 이제 또 서로 갈 수 있는 길을 각자 이렇게 최선을 다해서 간다면 좋은 팀으로 거듭나지 않을까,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그럼 마지막으로 HR 독립축구단 이제 감독님으로서 책임감과 목표에 대해서 마지막으로.
네. 이 독립구단에 오는 친구들은 거의 뭐 몇 개월씩, 길게는 뭐 몇 년씩 이렇게 축구를 하다가 그만둔 친구들이 한 번 더 도전하고 싶은 그런 생각들을 가지고 있는 친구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친구들을 진짜 제가 좀 잘 다듬고 좀 더 전술을 제가 이제 가지고 있는 그런 것들을 전수를 하면서 좀 더 좋은 팀으로 갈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발판을 또 만들어줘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게 목표고요. 그다음에 HR 감독으로서 이제 선수들이 참 열심히 하는 선수들이 많잖아요. 다 누구나 다 열심히 합니다. 다 누구나 열심히 하는데 열심히 하는 속에서 정말 어떻게 어떤 식으로 할지를 잘 모르는 친구들도 많기 때문에 제가 가지고 있는 노하우를 우리 선수들한테 좀 더 전달을 해서 선수들이 자기 걸로 만들면서 좀 많이 발전을 해서 좀 좋은 기회를 좀 많이 얻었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딱 한마디만 하고 싶어요. 도전하지 않으면 성공 못합니다. 도전하지 않으면 성공 못하고 경기장 안에서도 도전하지 않으면 골도 못 넣고 아무것도 안 되니까 도전하십시오. 도전해서 그 도전하는 데 있어서 제가 꿈과 희망을 제가 가지고 있는 한에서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리겠습니다.
축구의 꿈은 계속해서 뭐 놓치지 마시고 계속해서 도전하시고 그 도전이 또 뭐 어떤 결과가 나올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본인이 계속 끝날 때까지는 끝난 게 아니니까 계속해서 도전하시고 축구에서 또 좋은 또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도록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. 네. 파이팅! 네.